국민의힘 김병욱 성폭행 논란. 증거도 없이 박원순 부관 참시하던 김재련은, 이수정은, 여성단체들은, 정의당 류호정 장혜영은 뭐하세요? 뉴스프리존 고승은 기자. 국민의힘 김병욱 말대로라면 그는 성폭행 가해를 하지 않았음에도 탈당하는 셈입니다. 이상하네요. 왜 탈당해요? 잘못이 없는데. 그렇다면 반쯤은 성폭행 가해를 시인한 걸로 보는 게 합리적이지 않나요? 이수정 교수님, 성폭행 가해 의혹이 있어도 탈당하면 남남이니까 눈 감아주는 겁니까? 그런 겁니까? 김용민 평화나무 이사장. 가로세로 연구소가 김병욱 국민의힘 의원 포항시 남구 울릉군에 대한 성폭행 의혹을 제기해 파장이 일고 있다. 이들은 6일 충격 단독 김병욱 여비서 강간이라는 제목의 실시간 방송에서 이를 폭로했다. 박근혜빠 성향의 가로세로 연구소가 김병욱 국민의힘 의원에 대한 성폭행 의혹을 제기해 파장이 일고 있다. 이들은 6일 충격 단독 김병욱 여비서 강간이라는 제목의 실시간 방송을 진행하면서 김병욱 의원이 이학재 당시 바른미래당 의원의 보좌관이었던 2018년 10월 15일 경북도청을 방문했을 때 술자리가 있었다. 김병욱 의원은 당시 자유한국당 한 의원의 인턴비서 김모 씨를 안동의 한 호텔에서 성폭행했고 이를 다른 당시 바른미래당 의원의 비서 이모 씨가 목격했다고 전했다. 또 가로세로 연구소는 비서 이모 씨가 김병욱 의원에게 인턴 김 씨에게 사과하라고 요구한 내용의 카카오톡 메시지를 공개하기도 했다. 가로세로 연구소는 이날 방송에서 김 의원이 보좌관 시절 알게 된 모 의원실 인턴에게 성범죄를 저질렀다는 제보를 받았고 국민의힘 지도부도 이를 인지하고 있다고 주장했다. 이 같은 성폭행 폭로에 대해 김병욱 의원은 7일 기자들에게 입장문을 보내 해당 내용이 사실이 아니다라며 이런 더럽고 역겨운 자들이 방송이라는 미명하에 대한민국을 오염시키고 있는 현실에 분노한다며 가로세로 연구소를 비난했다. 특히 김 의원은 이런 자들에게 취할 수 있는 수단이 법적 대응밖에 없다는 것이 안타깝다며 즉시 강력한 민형사상 조치를 취하겠다고 전했다. 하지만 가로세로 연구소는 김병욱 의원 성폭행 의혹 폭로에 이어 김병욱 눈물쇼 정인아 미안해라는 제목의 방송도 이어가며 추가 폭로까지 예고한 상태다. 가로세로 연구소로부터 성폭행 의혹이 제기된 지 하루 만에 김병욱 의원은 돌연 국민의힘을 탈당했다. 국민의힘은 김병욱 의원의 성폭행 의혹과 관련 긴급비상대책위원회를 열고 제기된 의혹을 검토한 뒤 향후 대응 방안을 논의할 예정이었다.
그러나 김병욱 의원은 당에 부담을 주지 않기 위해 탈당한다. 결백을 밝힌 후 돌아오겠다며 돌연 탈당 의사를 밝혔다. 배준영 국민의힘 대변인은 비대위 차원에서 단호한 대처가 필요하다는 비대위원들의 의견에 따라 오늘 논의하려고 했는데 논의 대상과 상황 자체가 없어졌다며 회의가 취소됐음을 알렸다. 하지만 당사자가 탈당했다고 끝낼 일인가? 단군 이래 최악의 이해 충돌, 최소 3천억 원대 박덕흠 의원과 아빠 찬스, 일감 몰아주기, 일감 떼어내기, 2,300억 원 연대보증 등 떼돈을 쓸어 담은 전봉민 의원이 탈당했다고 끝이 아니듯 말이다. 이번 사건은 현직 의원의 성폭행, 강간 의혹이 제기되는 상황이다. 성추행보다도 훨씬 수위가 높다. 현재 의혹이 제기된 지 만 하루라는 시간이 지났다. 그런데 여성단체들은 성명서 한 장 발표하지 않고 있다. 이들 여성단체들은 고 박원순 전 서울시장 관련 어떠한 사실 하나 밝혀진 것이 없음에도 그토록 고인을 성추행 가해자로 몰아붙이며 숨진 그날부터 지금까지 부관 참시를 대놓고 하고 있지 않은가. 서울시 주관으로 진행됐던 박원순 전 시장의 장례식에 대해서도 고소인에 대한 2차 가해라고 핏대를 세웠다. 특히 고소인을 대변하는 김재련 변호사와 이들 여성단체들은 박원순 전 시장의 시신이 화장되어 고향인 경남 창녕으로 내려가는 그 순간에 기자회견을 열었다. 기자회견을 미뤄달라는 박원순 시장 장례위원회의 간절한 요청에도 불구하고 이들은 이마저 거절하고 발인날에 기자회견을 했던 것이다. 그래놓고 고작 내놓은 증거라고는 증거라고 하기도 민망한 텔레그램 사진 한 장이 전부다. 소위 여성단체들은 이후에도 다수의 기자회견을 통해 박원순의 명복을 빌 수 없다. 진실을 밝히는 것을 좌절시킨 것을 박원순이다. 자살로 공소권을 소멸하게 한 박원순은 무한한 무책임한 가해자 등의 문구도 서슴지 않고 썼다. 범죄 사실 하나도 밝혀진 것이 없음에도 마치 권력형 성범죄자로 몰아가며 계속 낙인을 찍는 중이다. 이들은 또 더불어민주당이 당원 투표를 거쳐 서울시장, 부산시장 재보궐선거에 공천 방침을 정한 데 대해서도 파렴치한 2차 가해라고 기자회견까지 열며 비난을 퍼붓다. 이들이 증거는 내놓지 않고 여론몰이만 하자 진실을 알고픈 시민들 혹은 피고발인들은 고소인의 피해 사실을 입증할 만한 객관적 증거를 제시해야 한다며 지극히 합리적인 의문을 제기했다. 그러나 이들 여성단체들은 그런 약간의 의문만 제기해도 득달같이 달려들며 무조건 2차 가해로 몰아붙였다. 특히 고소인 측 변호인인 김재련 변호사는 2차 가해 발언하는 사람들에 대해 얼마나 침묵하는지도 2차 가해라며 침묵도 2차 가해라는 기적의 논리도 만들어내지 않았나. 또 자신이 무고 혐의로 피소된 데 대해서도 또 2차 가해라고 하지 않았었나. 그런데 왜 국민의힘 정치인이 관련된 성관련 사건엔 선택적으로 침묵하는가. 또 박원순 전 시장 고소인을 향해 피해자라고 호칭하며 피해자를 피해자로 부르지 않는 상황은 전례가 없다. 왜 이렇게 2차 가해 행위를 계속하는지 모르겠다고 한 이수정 경기대 교수도 역시 선택적 침묵 중이다. 그는 국민의힘 성폭력 대책특위에 합류한 데 이어 재보궐선거 경선준비위원회까지 합류했다. 그런데 본인이 속한 당에서 일어난 일인데 왜 지금까지 말 한마디 하지 않는 것일까?
이에 김용민 평화나무 이사장은 7일 페이스북에서 국민의힘 김병욱 말대로라면 그는 성폭행 가해를 하지 않았음에도 탈당하는 셈이다. 이상하다. 왜 탈당하나? 잘못이 없는데 라고 지적하며 그렇다면 반쯤은 성폭행 가해를 시인한 걸로 보는 게 합리적이지 않나 라고 따져 물었다. 그러면서 이수정 교수를 향해 성폭행 가해 의혹이 있어도 탈당하면 남남이니까 눈 감아주는 거냐 그런 거냐 라고 정면으로 따졌다. 역시 아무런 증거도 없이 박원순 전 시장을 권력형 성범죄자로 몰아가면서도 자당 정치인들이 오랜 성 관련 사건에 대해서 입국 담고 있는 국민의 힘은 말할 것도 없고 또 여성이라는 의제를 다른 원내 정당에 비해 유달리 강조해 매갈당이라는 비난까지도 받는 정의당도 아직까지 논평이 없다. 박원순 전 시장 조문이 고소인에 대한 2차 가해라며 공개적으로 조문을 거부해 논란을 일으켰던 정의당 류호정, 장혜영 의원의 입장 표명도 아직까지 찾아볼 수 없다. 그렇게 공개적으로 조문까지 거부했던 류호정 의원은 지난해 11월 조선일보의 100주년 기념 타임캡슐 봉인식에서는 참석해 거센 구설수를 일으킨 바 있다. 고 장자연 리스트 사건과 고 이미란 씨, 방상훈 조선일보 사장의 제수이자 방용훈 코리아나 호텔 사장의 배우자에 대한 엽기적인 존속상해 사건이 관련된 여성 인권과는 가장 거리가 멀어 보일 수밖에 없는 조선일보 방씨 일가의 잔치에는 앞장서서 참석했으니 당연히 매우 이중적으로 보일 수밖에 없다. 박원순 전 시장을 아무런 증거도 없이 권력형 성범죄자라 낙인찍이며 부관 참시하던 여성단체 관련자들은 국민의힘 정치인이 관련된 성 관련 사건에 입장 표명하는 걸 본 적이 없다. 특히 최근 들어서는 선택적 침묵도 그 정도가 매우 심각하다. 지난해 11월 대구 MBC가 보도에 알려진 국민의힘 소속 대구 달서구의회 의원의 여기자를 상대로 한 성희롱 사건에 대해 규탄 발언이나 했던가. 특히 문제의 국민의힘 소속 구의원은 여성 구의원들 몸 한 번 주면 공천해주지 않겠느냐. 여성 구의원들은 쓰지도 못한다라며 여성 동료 의원들을 성적으로 비하하는 발언까지 했다는데 말이다. 이들의 침묵에 대한 네티즌들의 반응을 일부 인용해봤다. 에이 더러운 기레기들. 써야 할 거나 쓰고 인지도 없는 학교의 표창장만 주구장창 파더니 여성계나 기레기나 한몸이구나. 기사도 안 나고 여성단체들은 조용하고 국짐당 내부 여성 의원들도 조용하고 인생 참 쉽게 사네요. 민주당의 성추행엔 개거품을 물던 것들이 극혐당의 성폭행은 못 본 채 하는군요. 뭐 노랑머리나 자칭 범죄심리 전문가 같은 애들은 자신의 입신양명을 위한 성을 팔아먹는 장사꾼들일 뿐입니다. 정체불명의 여성단체들은 뭐 말할 것도 없고요. 성인지 감수성은 정치용인가 봅니다. 저 인턴 비서가 김재련에게 소송 의뢰를 하면 어떤 그림이 그려질까 궁금하네요.
박원순에게 개떼처럼 달려들던 여성단체들 어디 갔나? 당신들이 이렇게 상대에 따라서 다른 모습을 보여주는 것만으로 당신들이 정치단체라는 걸 인정하게 되는 거다. 부디 당신들이 그 잣대가 상대방을 가리지 않기를 바란다. 김재련, 이수정씨 뭐하세요? 페미당은 뭐하세요? 여성단체들은 뭐하세요? 이번 것은 선택적 사랑인가요? 민주당에서 봐라. 지금 온갖 포털 사이트에 도배되고 사실 알지도 못한 민주당 모든 의원들 보고 책임지라고 난리였을 거고, 당대표 나와서 사과하라고 난리였을 거고, 청와대까지 그 책임을 물어서 대통령 보고 직접 사과하라고 언론에 난리였을 것이다. 성폭행이어도 국짐이면 이렇게나 조용히 넘어가는구나. 선택적 분노구나 정말. 성폭행은 어느 당이든 일어나선 안 되는 범죄인데 당에 따라 이렇게나 반응이 차이가 나냐. 이 같은 기승전 2차 가해 논리를 들이대는 여성단체들에 대해 적극 힘을 실어주고 있는 건 바로 언론들이다. 조선일보와 같은 수구 언론이든 진보를 표방하는 언론이든 절대 다수 언론들은 고소인 측이나 여성단체들이 근거 없는 억지 논리를 하나도 지적하지 않고 무조건 따옴표 표시하며 받아쓰기만 했다. 그리고 박원순 전 시장 사건 관련 의문을 제기한 이들을 향해 2차 가해자로 낙인을 찍어대며 입을 막으려 했다. 여성단체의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무조건 믿으라는 그 논리를 시민들에게 주입시킨 것이 바로 언론들이다. 밝혀진 증거도 없이 여성단체와 언론이 합세해서 집단으로 낙인 찍는 것은 광기라고 해도 광기라고 해도 전혀 지나치지 않다. 이런 상황에서 고 박원순 전 시장이 살아서 자기 자신의 결백함을 증명하려고 시도했다면 이들은 얼마나 그를 물어 뜯었을까. 바로 구속수사하라고 외쳤을 게 뻔하지 않겠는가. 세상을 떠난 지금도 이렇게 물어뜯는데 말이다.